팔 년차 학점은행제 플래너인 저 연미쌤이 많이 추천드리는 자격증 SMAT 일 급. 저도 이 자격증을 직접 취득해본 사람으로서 오늘 영상에서는 딱 일주일 만에 에스엠에이티를 합격한 비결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업무가 많아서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통근 시간을 활용했었는데요. 제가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십 학점을 챙길 수 있었는지, 노베이스도 따라할 수 있는 현실적인 독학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영상에서 공유한 내용을 정리한 PDF 파일과 기출문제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SMAT 자격증이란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관하고 서비스 산업의 핵심 역량을 평가하고 인증하는 실무 중심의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입니다. 적당한 난이도의 자격증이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정말 많이 추천드리는 자격증들 중에 하나예요. 이 에스엠에이티는 세 개의 모듈로 나뉘어진 시험인데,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다루는 모듈 A, 서비스 마케팅과 세일즈를 다루는 모듈 B, 서비스 운영 전략을 다루는 모듈 C. 만약 여러분이 A 모듈만 합격했다면 삼 급 실무자 자격을 갖춘 거고요. A를 포함한 에이비 혹은 에이씨 모듈 이렇게 두 개를 합격했다면 이 급 관리자 자격을 갖춘 거예요. 당연히 가장 높은 등급인 일 급을 받기 위해서는 A, B, C 모듈을 다 합격해 주셔야 합니다. 학점은행제에서도 삼 급은 학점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고 이 급은 육 학점, 일 급은 십 학점으로 학점 인정이 가능합니다. 이 SMAT의 장점은 따로 응시 자격이 없고 시험 난이도도 그렇게 높지 않고 일 년에 일정이 여덟 번 정도로 응시 기회가 많다는 게 장점인데요. 또 내가 일 급을 목표로 했지만 이번 시험에서는 A와 B만 합격을 했다라고 했을 때 다음번 시험에서 추가로 C만 보고 합격을 하면 누적으로 일 급이 된다라는 점도 학생분들이 좀 부담 없이 도전해 보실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두 번째, 이 에스엠에이티의 세 가지 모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우선 각 모듈은 오십 문제씩 출제가 되는데요. 내가 하루에 세 가지 모듈을 다 신청해 두었다면 A 보고 쉬는 시간, B 보고 쉬는 시간, C 보고 집에 가시는 형태이고요. 각 모듈별로 칠십 분 동안 오십 문제가 출제됩니다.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면 합격인데 사실 저도 C 모듈은 열 개 이상 틀렸거든요. 그래서 좀 아슬아슬하게 칠십 점을 넘기긴 했습니다. 모듈별 특징을 짧게 설명드리자면 A 모듈은 비즈니스 매너, 에티켓 등으로 상식선에서 풀리는 게 많아서 가장 쉬운 모듈이고요. B 모듈은 마케팅, 세일즈, 상담이나 고객 대응법이라서 좀 살짝 생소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요. C 모듈은 운영 전략이나 경영학 이론이 좀 나오기 때문에 세 개 모듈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A와 B보다는 C 모듈에 조금 더 시간을 많이 할애하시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 단기 필승 공부법. 자, 그럼 제가 공부했던 방법과 제 다른 학생분들이 합격했던 공부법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 케이피씨 자격 홈페이지에서 자료실로 들어가면 올라와 있는 기출문제들을 우선 다 출력을 했어요. 그리고서는 그 기출문제만 들고 다니면서 봤어요. 이 에스엠에이티가 문제은행식이라서 기출만 파자라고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모르는 용어가 당연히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바로 챗지피티나 네이버에 검색해서 개념을 좀 정리하고 이해하면서 반복하면서 보았습니다. 저는 기출만 보고 한 번에 합격한 케이스인데 사실 제가 시험을 봤던 회차가 좀 평이하다는 평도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좀 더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인강과 교재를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장 대중적인 방법인 에듀윌 모듈별 일 주 끝장 교재와 핵심 요약 특강이에요. 정리가 좀 체계적이고 깔끔하기 때문에 뭐부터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이 핵심 요약 특강을 처음부터 쭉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합격한 다른 학생분들도 다 에듀윌 책을 보셨다고 후기를 남겨주신 분이 많았어요. 두 번째는 서비스 경영 전문 연구소의 독학으로 끝장내는 교재와 무료 인강이에요. 가장 최근에 시험을 보고 왔던 몇몇 학생분들은 이 책이 적중률이 높아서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최신 시험 경향을 좀 빠르게 반영한다는 장점이 있고 이 연구소에서 운영하는 카페에서는 다른 후기들도 되게 많이 보실 수 있어서 도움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카페에서 실시간으로 질문을 주고받기도 좋기 때문에 단기간에 확 효율을 높이고 싶다고 생각하는 학생분들께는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단순 기출 암기만으로는 난이도가 높은 회차에 대비가 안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두 가지 루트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이론의 뼈대를 잡고 기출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저도 합격했던 학점인정 자격증인 에스엠에이티를 단기간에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SMAT 자격증은 이름만 들었을 때는 좀 생소한 자격증이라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간을 바짝 잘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한 번에 합격하기 좋은 십 학점짜리 자격증이거든요. 아, 이 SMAT 자격증은 시험 접수 기간이 좀 짧은 편이니까 지금 바로 케이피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다음 시험은 언제인지, 접수 기간은 언제인지 잘 확인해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린 공부법 요약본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좋아요 누른 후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